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laughs> 산으로 가시니라. 젊음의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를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바다 위에 걸어오신 예수님 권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 제자들, 사도들은 예수님 만나고 나서 많이 변화가 됐죠. 또 담대하게 성령님 충만 받음으로써 담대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예수님의 권능을 힘입어 복음도 전하고 귀신 쫓는 사 또한 아픈 병자들까지 다 낫게 하셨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들이 두렵고 떨리고 놀람으로써 왜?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또한 즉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과 공포와 놀라움과 가졌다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떡 떼신 것을 기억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이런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시 후에 계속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마가복음 6장 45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하는 것을 빨리 우리 이제 그만 무리들과 헤어지고 또 예수님도 습관적으로 또 산에 가서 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럼으로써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배에 가지고 가서 감으로써 그래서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무리들을 이제 떡도 떼어 주시고 모든 것을 또 다 이렇게 아픈 병자 또 다 고쳐줌으로써 또 배고픔으로써 며칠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배고프잖아요. 또 굶주리면서 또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하늘 아버지께 축사하시면서 그 몇천 명, 몇천 명만 되겠습니까? 그 많은 무리들이 배고픔을 떡을 떼서 축사하면서 먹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권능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예수님께서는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그 새벽에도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저 같으면 그냥 좀 쉴 텐데 제 생각이고 예수님 생각, 하나님 생각과 우리 생각 다 다르다듯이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무태라는 것은 물은 바다를 말하는 것이고 무태는 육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바다와 육지, 육지에서 예수님께서 육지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바람이 지금 세게 분다는 것입니다. 세게 붐으로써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냄으로써 배를 타고 보냄으로써 또 걱정이 되잖아요. 그럼으로써 거스름으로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이 배를 짓고 지금 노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보셨다는 것입니다. 밤 4경쯤에 새벽 4시쯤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4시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바다 위에 이제 걸어 가서 이제 제자들께 갑니다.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이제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신 것을 제자들이 이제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놀랐습니다. 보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를 질러 우리 같아도 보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제 생각에 또 세상적으로 말하자면은 여자도 아니고 무슨 남자가 그렇게 겁들이 많을까 이렇게 생각도 했지만은 물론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순간에 또 두려움과 공포와 놀라움을 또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50절의 말씀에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다 예수다. 이렇게 안심을 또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뭐 그거 가지고 놀래냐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사랑한 마음으로 안심을 주면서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죠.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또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그 순간에 똑 떼시는 것도 잊어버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도 모름으로써 그래서 두려움과 떨림과 또 공포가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누가 사탄 마귀가 그 두려움을 줬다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께서 계셔야지 우리는 두려움 갖지 않고 떨림도 없고 강하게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데 성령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옆에도 계시지 않았잖아요. 먼저 말씀에 누가복음에 마태복음에 또 마가복음에 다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꾸짖으시잖아요. 바람과 바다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권능을 가졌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를 시끄럽다, 잔잔하라. 그게 바다와 바람이 무서워서 예수님의 말씀 듣고 잔잔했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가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를 이렇게 잔잔한가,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 또 큰 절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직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고 또 성령님께서 또 들어오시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과 공포와 떨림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51절의 말씀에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얼마나 바람이 세게 불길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배를 오르면서 같이 감으로써 그때 딱 바람이 그쳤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라. 왜 놀랬을까요? 바로 52절의 이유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예를 깨닫지 못하고, 그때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고 무리들을 다 배부르게 먹게 해주신 것도 와, 대단하다. 어떤 분이시길래 그렇게 큰 이렇게 역사를 일어나실 수 있을까? 또 바다 위에 이렇게 걸을 수 있을까? 제자들도 큰 놀라움을 또 두려움이 있을 뿐더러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놀라웠을까? 와, 대단하시다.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실까? 이렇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이 곁에 안 계셨기 때문에 또 성령이 곁에 안 계셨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즉 이 시대에 우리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제가 잠깐 얘기해줘서 48절의 말씀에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힘겹게 노젓잖아요. 사탄 마귀가 제 생각에 이렇게 또 마음이 또 주셔요. 사탄이 볼 때는 잘했다. 아이고 저렇게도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는 힘없고 성령 성령님도 안 계시니까 저게 힘없고 잘했다, 아이고 고소하다 이렇게 사탄 마귀 또 이렇게 그 마음을 두렵게 줌으로써 힘없이 바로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제자들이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도 안 계시고 성령께서 안 계셨기 때문에, 즉 우리도 지금 이 시대에 말하자면 우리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성령님께 무시로 기도하면서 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 믿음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해달라고, 또한 성령님의 9가지 열매 성령 충만케 해달라고, 우리는 성령께 무시로 기도하면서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역사가 뭡니까? 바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다의 위를 걸으시잖아요. 우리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권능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자를 또 물리치고 그 속에 있는 그 거라사 2000 귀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돼지떼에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그 얼마나 그런 역사의 권능을 보여주셨습니까? 또 나병 환자, 또 마른 손을 또 정상으로 되돌리게 또 고쳐주셨고, 또한 12해 여자, 혈우증 가진 여자, 그 자기의 재산 모든 것을 다 허비하면서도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이 혈우증 여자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지. 이 여자는 믿음으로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다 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혈우증 여자에게 딸아 안심하라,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했구나, 이렇게 이런 역사도 일어나고 권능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또한 또 안쓰러운 또 병자가 있습니다. 38 걷지 못한 그자도 예수님께서 걷게 하셨고, 이 자는 왜 먹겠습니까? 바로 죄인으로서 이렇게 병 걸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를 들어서 여러분과 저와 만약에 아팠다면은, 병이 있다면은 혹시 무슨 죄를 내가 저질렀는가, 그 영분별해서 깨달음으로써 성령께 기도하면서, 성령님 제가 왜 아플까요? 제가 잘못이 있다면 회개와 용서를 빕니다. 아프지 않도록 주님의 손으로 피손으로 어루만져 달라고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무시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저는 이 말씀이 제일 와닿습니다. 물론 예수님 말씀은 천지는 없을지언정 내 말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물이 포도주로 변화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성령께 기도합니다. 남들은 들었을 때 아, 변하면 되지 무슨 그렇게 큰 이렇게 걱정하냐고 그렇게 하겠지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본인 생각과 여러분 생각이지만은 우리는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절대 거듭나지 않고 새 사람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피조물이 되고 새 사람이 되고 새 거듭나야 한다는 것을 저는 이 말씀에 물이 포도주가 변하듯이 저도 그렇게 변화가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큰 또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6절의 말씀에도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세상에 임할 일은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에 구름 타고 임하실 때 사람들이 다 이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라. 왜 무서워하고 기절할까? 이유는 바로 하늘의 권능들이, 예수님의 권능들이 하늘의 별들과 바다와 꽃들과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우르릉 쾅쾅 번개치고 소리를 들고 그들이 다 무서워하며 떨린다는 것입니다. 물론 믿지 않는 자는 물론 그럴 것이고 진실되게 믿지 않는 자, 형식적으로 교회만 왔다 왔다 발로만 교회 예수님 믿는다고 그게 믿음이 아니죠. 그런 자들도 다 예수님께서 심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알곡과 쭉쟁이 알곡은 곡간은 바로 천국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쭉쟁이는 바로 내 던지, 즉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옥불에 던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권능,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함으로써 지옥도 지었다는 것입니다. 지옥 가지 않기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지옥도 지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천국에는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본향을 또 지으셨고 지금 다 지음으로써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신다는 우리는 할렐루야 하고 예수님을 영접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서 무시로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나갈 수 없다고 하셨잖아요. 기도도 권능이 있습니다. 권능의 기도, 기도의 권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고 우리를 수시로 성령께 기도하면서 새 사람 되게 해달라고 거듭나게 해달라고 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